반갑습니다. 김용민 대표입니다. 오월에는 이차전지의 흐름이 좋지 않죠. 이차전지에 대한 투심이 지금 상당히 많이 줄었습니다. 실질적으로 이차전지 산업의 전망이 좋다, 성장성이 좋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대다수의 투자자분들께서 알고 있는데 도대체 뭘 찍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을 주목하시길 바랍니다. 압도적인 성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주가의 상승이 나오지 않은 저평가 수혜주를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예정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차 전지가 더 폭락해도 오월에 세계 일 위 이 주식은 무식하게 투자하세요 라는 내용으로 영상을 준비해 왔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준비해 왔으니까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차전지의 투심이 나쁠 수밖에 없는 거는 과열이 좀 심했습니다. 실제로 올해만 이백이십칠 퍼센트 폭등, 무늬만 이차전지 개미무덤 주의보라는 내용이죠. 가정용 전기그릴을 만들던 자이그리 이차전지 사업에 뛰어든다는 소식으로 인해서 올 한 해 동안만 이백이십칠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얘네가 작년 말에 씨엠파트너의 전지 사업 부분을 인수한다고 밝혔고요. 작년 연말부터 급등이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다가 삼월 한 달, 한 달 동안만 사백육십칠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실질적으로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포스코홀딩스 뭐 이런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군들의 열풍이 불 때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여줬던 몇 안 되는 종목군 중에 하나가 바로 자이그리고요. 거기에 따른 상승폭이 워낙 높다 보니까 조회공시 요구에 미국 버지니아주에다가 이차전지 합작법인 설립 및 투자를 협의 중에 있다라는 답변을 했거든요. 실질적으로 협의 중이라는 건 뭐예요? 아직 결정난 사안이 없다라는 겁니다. 즉 아무것도 결정된 게 없는데 이 이차전지 사업을 한다, 이차전지에 투자한다라는 이슈가 엮이면서 이게 거대 호재로 인식이 돼서 삼월에만 사백육십칠 퍼센트의 상승이 나온 겁니다. 즉 그만큼 이차전지에 대한 과열이 심각했고 그에 따른 반발이 오월 달에 지금 시장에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이미 중국은 배터리 업계는 과잉 생산이라는 문제에 직면을 했습니다. 실질적으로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배터리에 대한 성장성이 엄청나게 높았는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돈을 정부에서 엄청나게 풀었죠. 보조금으로 인해서 시장을 성장시켜놨는데 올해 십이월, 아, 올해 일 분기죠. 일월부터는 보조금이 철폐가 됐습니다. 당연히 생산량을 맞추기 위해서 배터리에 대한 투자가 늘어나서 생산량은 급증을 했는데 보조금이 줄어들면서 내가 굳이 작년 십이월에는 오천만 원 주고 살 수 있는 거를 일월에 육천만 원 주고 사라고 하면은 반발 심리가 나올 수밖에 없겠죠. 즉 생산 판매량이 삼십 개월 만에 감소하는 효과가 나오고 말았습니다. 당연히 세계 배터리 공급의 오십육 퍼센트를 담당하는 중국의 일부 기업들은 생산량이 공급량을 추월한 지가 한참 됐고요. 그 시기가 벌써 시월이라고 합니다. 즉 지금도 계속해서 중국에서는 생산량이 공급량을 압도하고 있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문제는 중국이 지금 전기차 시장에서 가장 선두는 맞죠. 공급에 대해서는요. 주요 시장 중국, 미국, 유럽 가운데에서 가장 먼저 전기차 정책을 펼친 시장을 순서대로 단기 과잉 공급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게 현재 시장의 분석이고요. 말 그대로 단기 과잉 공급입니다. 결국에는 끝도 없이 팽창할 수는 없잖아요. 결국에는 어느 정도 일정 수준까지 올라가게 되면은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공급을 줄일 수밖에 없고요. 지금 우리가 공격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유럽과 미국은 아직 그 단계까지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긍정적으로 볼 수 있지만 현재 시장에서 가장 영향력을 주고 있는, 전기차 시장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주고 있는 중국이 과잉 공급에 들어갔다라는 문제가 이차 전지에게는 하나의 충격으로 다가올 수 있다는 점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에는 과잉 공급이 들어갔으면은 당연히 경쟁에서 이기려면은 압도적인 품질을 내거나 아니면은 가격을 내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에는 엘에프피 배터리가 주력이기 때문에 사실 성능을 압도적으로 올리기가 쉽지가 않죠. 그러면은 가격을 내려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가성비 중에서 나트륨 배터리를 개발해서 납품하기로 결정을 합니다. 씨에이티엘이 최근에 중국 체리 자동차의 나트륨 이온 배터리 납품을 결정을 합니다. 배터리 제작에 필수로 쓰여왔던 리튬 대비해서 가격이 팔십분의 일로 압도적으로 저렴하고요. 이 매장량도 사백 배가 넘기 때문에 사실 이 물량을 확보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없다라는 강점이 있습니다. 단 문제가 리튬이온 배터리 대비해서 에너지 밀도가 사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즉 우리나라 리튬이온 배터리가 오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다고 하면은 이 나트륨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뭐 이백사십, 이백삼십 갈 수 있는 거리가 상당히 짧다라는 거고요. 배터리 비용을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낮출 수 있다는 장점은 분명하게 있습니다. 테슬라나 자동차 업체들이 가격 인하 경쟁을 펼치고 있는 지금 배터리 가격을 낮추는 거는 상당히 중요한 과제가 맞아요. 하지만 성능까지 떨구면서까지 가격을 내리는 것도 성능도 적당히 떨어져야 됩니다. 뭐 칠십 퍼센트 수준, 팔십 퍼센트 수준이면은 어느 정도 용인할 수 있겠지만 사실 한국 기업이 화들짝 놀랄 정도로 압도적인 기술력의 배터리는 아니다라고 시장에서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테슬라에서 이번에 미국에서 생산하는 테슬라 모델 쓰리 롱 레인지에다가 전기차에 엘지 엔솔의 니켈, 코발트, 망간, 알루미늄 배터리를 탑재를 결정을 합니다. 엘지 엔솔 배터리를 쓰는 이유가 고성능 그리고 긴 주행거리를 필요로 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을 했고요. 이 차종 같은 경우에는 전체 트림 중에서 가장 주행거리가 길다라는 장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폭발적인 성장을 보여왔던 중국이죠. 중국의 성장성이 엄청났고 미국은 지금 전기차 보급률이 오 퍼센트대, 육 퍼센트대밖에 안 되지만 올해 아이알에이를 필두로 보조금을 받으면서 미국 시장이 엄청나게 성장할 겁니다. 거기에 핵심이 바로 니켈, 코발트, 망간에 우리나라의 삼원계 배터리가 채택된 만큼 미국에서의 표준 배터리가 될 것이라는 전망이고요. 미국 전기차의 보급량이 급증하면서 니켈, 코발트, 망간에 대한 공급량 증가에 따른 핵심 소재 확보 능력도 기업들에게는 상당히 중요한 능력으로 자리 잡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실제로 이 소재를 확보하기 위한 움직임은 기업 단위가 아니라 국가 단위로 움직이고 있죠. 이번에 칠레가 지난 사월에 세계 주요 리튬 생산지인 중남미의 볼리비아, 아르헨티나에 이어서 칠레까지도 리튬의 국유화를 선언을 합니다. 실질적으로 리튬이 워낙 중요한 원자재이기 때문에 제이의 석유로 꼽히고 있고요. 배터리 소재에 대한 보호무역 장벽이 계속해서 늘고 있고 오펙처럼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기 위해서 리튬판 오펙도 현재 추진하고 있습니다. 묻혀있는 게 한정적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본다고 하더라도 오펙의 영향력이 상당히 강하잖아요. 미국이 뭐라 해도 꼼짝하지 않을 정도로 강력한 힘을 갖고 있는데 리튬판 오펙을 우리가 추진을 해서 리튬을 가지고 영향력을 펼쳐보겠다라는 계산을 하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전기차 시장의 성장 둔화가 어느 정도 있다고 하더라도 앞으로 성장성이 자명하죠. 앞으로 전기차 산업이 성장할 거라는 사실에 대해서 부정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의 소재를 확보해서 국가 경쟁력을 앞으로 확보하겠다라는 전략입니다. 실제로 이천이십 년도에 배터리 핵심 소재 니켈 원광 수출을 금지했던 인도네시아는 지금 어때요? 세계 경제가 둔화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니켈의 힘으로 실제로 지디피가 오 퍼센트 이상 성장을 합니다. 이 시장에서 원래 인도네시아의 성장률을 봤던 것보다 훨씬 더 높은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어요. 당연히 리튬 기업들도 이거를 따라가려고 노력하겠죠.
자, 근데 이 니켈을 도대체 누가 꽉 잡고 있냐? K배터리의 핵심 소재가 니켈입니다. 리튬이나 다른 광물에 비해서 니켈은 뭐 다른 국가들에도 많이 있어요. 호주에도 있고 러시아에도 있고 이 나라 저 나라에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개발 사업은 인도네시아와 중국 위주로 추진되고 있고요. 니켈 가격이 앞으로 계속해서 이 물량이 많이 필요해지다 보니까 수급에 따라 반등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이천이십 년대 말까지 뭐 이십팔 년, 이십구 년도까지 추가 공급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하면은 지금과 같은 흐름으로 간다고 하면은 공급 부족에 직면할 수 있다는 우려가 현재 시장의 판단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엘지엔솔, 포스코홀딩스, 그러니까 니켈 사용량이 많은 국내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공급망을 확보하기 위해서 인도네시아나 뭐 호주 공급망 확보에 집중해서 총력을 다하고 있고요. 우리나라가 가장 밀고 있는 게 하이니켈입니다. 즉 니켈의 함량을 늘려서 배터리 성능을 올리려는 그러한 배터리를 만드는 국가들이기 때, 국가의 기업들이기 때문에 니켈을 확보하는 게 상당히 중요한데 그에 반해 주가의 움직임이 상당히 둔화된 게 바로 현재 상황입니다. 다른 산업에 비해서 그리고 이 원자재 부분이 압도적인 영업이익률을 보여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기업들 입장에서는 단순히 우리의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러한 산업을 꽉 잡는다고 하면은 영업이익률까지 올릴 수 있다는 강점을 가질 수 있으니 투자를 안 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실제로 각 value chain별 상위 네 개사의 평균 영업이익률을 보면은 뭐 midstream, 양극재, 음극재, 배터리셀 아무리 열심히 해봤자 영업이익률이 십 퍼센트대입니다. downstream인 전기차, 이번에 현대차가 영업이익률이 십 퍼센트에 육박해서 막 십 퍼센트, 구 퍼센트 왔다 갔다 하고 테슬라 혹은 벤츠도 막 십사 퍼센트, 십오 퍼센트다 엄청나다라고 말을 하지만 실질적으로 리튬과 니켈은 영업이익률이 사십 퍼센트까지 나오는 상당히 고영업이익률을 기록하는 산업입니다. 당연히 upstream으로 넘어가려는 시도들은 계속적으로 나올 거고 이게 만약에 자리를 잡는다고 하면은 바꿔 말하면 뭐예요? 이 사십 퍼센트가 사실 물류비까지 포함되는 건데 니켈 확보 이후에 양극재 그리고 배터리까지 같이 연결해서 value chain을 완성한다고 하면은 물류비까지 빠지기 때문에 사실 영업이익률은 훨씬 더 극대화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중에서 지금까지는 리튬이 엄청난 주목을 받아왔지만 이제부터는 니켈이 본격적으로 시장에서 주목을 받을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실제로 이번에 닌리에서 니켈도 확보, 포스코 이차전지 소재 삼각벨트 완성이라는 내용이 나왔죠. 포스코홀딩스가 이번에 인도네시아에 니켈 제련 공장을 신설을 합니다. 실질적으로 이 니켈 확보를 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포스코홀딩스나 이런 배터리 value chain을 형성하려는 그런 기업들이 이런저런 국가들에 침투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는데, 이번에 포스코홀딩스가 가장 선두로 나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국내 기업 중에서 최초로 이차 전지용 니켈을 해외에서 생산해서 들여오는 사례가 바로 포스코홀딩스입니다. 현재 포스코홀딩스의 움직임이 다른 종목군들에 비해서 훨씬 더 좋고 앞으로 더 유망한 종목이다라고 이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이유도 바로 이런 식으로 value chain 형성이 잘 되어 있고, 특히 리튬과 니켈까지 확보했다는 강점이 더 부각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포스코홀딩스가 오천구백억 원을 투자를 해서 연내 공장을 착공하고 상업 생산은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진행할 전망이고요. 실질적으로 생산되기까지의 시간이 좀 걸리긴 하지만 연내 착공된다는 이슈만 나오더라도 앞으로 니켈 관련된 이슈가 한 번 더 강하게 시세를 낼 수 있는 강한 호재로 작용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생산되는 양이 적은 양이 아니라 전기차 백만 대에 들어갈 수 있는 양이 생산될 예정이고요. 포스코그룹에서 사실 이번에 인도네시아의 이 니켈 공장을 짓기 전부터 지금까지 니켈을 확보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에 대한 공급망을 만들어 왔는데, 그 중에서 지금까지 포스코그룹에서 확보했던 글로벌 니켈 공급망 중에서 가장 많은 수준입니다. 즉 포스코홀딩스 입장에서도 이번에 지어지는 인도네시아의 니켈 공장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뜻이겠죠. 당연히 여러분들께서 이번 공장의 착공에 대해서 이슈가 나오기 전에 니켈에 대한 내용들을 주목하셔서 보실 필요가 있고요. 우리가 또 주목해야 되는 것 중 하나, 미국 전기차 아이알에이 보조금 싹쓸이에도 스물두 개 중에서 열일곱 개가 K배터리죠. 실질적으로 지금 가장 많이 성장할 수 있는 자동차 산업의 국가가 미국입니다. 중국은 둔화되고 있고요. 유럽 같은 경우에는 성장성이 둔화되고 있습니다. 성장을 하고 있지만 엄청난 고성장을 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하지만 반면에 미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례 없는 공장 투자도 그렇고 지원금도 그렇고 전례 없는 정부의 투자가 지원되고 있는 핵심이 바로 전기차 산업이고요. 올해 가장 높은 성장률을 보여줄 미국 시장에서 압도적인 배터리 채택률을 보여주고 있는 게 바로 K배터리입니다. 지금 스물두 개 중에서 열일곱 개인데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추가될 배터리 자동차 모델 안에서도 K배터리의 채택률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이 니켈 함유량이 높으면 높을수록 양극재에 대한 채용이 점차 많아지면서 니켈의 중요성이 갈수록 부각될 것으로 현재 예상을 하고 있고요. 실제로 에코프로비엠, 엘엔에프, 포스코퓨처엠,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양극재 기업들이 엘에프피 배터리를 개발한다, 뭐 이런 내용들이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만 아무리 그렇다고 하더라도 실제로 주력 제품은 하이니켈 양극재입니다. 엘지엔솔도 그렇고 삼성 에스디아이도 그렇고 하이니켈 양극재를 계약한 이유가 바로 아무리 다른 배터리, 엘에프피 배터리를 개발한다고 하더라도 하이니켈 양극재, 하이니켈 배터리를 단기간에 대체할 수 없다는 겁니다. 전고체 배터리가 상용화되면은 이 니켈에 대한 함량이 또 바뀌는 거 아니냐? 그렇다고 하더라도 전고체 배터리가 완전하게 상용화되는 데까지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겠죠. 즉 하이니켈 양극재에 대한 사용량이 계속적으로 늘어나는 거에 따라서 니켈 사용량이 급증을 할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십구 년, 이십팔 년까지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니켈을 생산하지 않으면은 니켈 부족 현상이 나올 것으로 시장은 판단하고 있는 겁니다. 이차전지 선두 그룹들의 니켈에 대한 투자에 대한 중요도 부각, 포스코홀딩스도 그렇고 아니면 또 다른 기업들도 다 니켈에 대한 투자가 많이 진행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거기에 더해서 압도적인 영업이익률을 보여주고 있는 게 바로 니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니켈 관련주들을 지금부터는 시장이 빠지고 이차전지가 더 폭락한다고 하더라도 반드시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포스코홀딩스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중요도를 여러분들 다들 아시기 때문에 포스코홀딩스와 함께 사 모아도 좋은 종목을 오늘 두 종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에스티엑스입니다. 이 회사가 인도네시아 니켈 광 사업 진출을 위해서 합작법인권을 이, 이거 이, 이 회사가 아니라 이사회입니다. 이사회가 에스티엑스의 이사회가 인도네시아 니켈 사업 진출을 위한 합작법인 설립권을 이번에 승인을 했고요. 실질적으로 인도네시아에서 광물의 채굴권과 운송 판매 라이선스를 확보할 예정입니다. 인도네시아가 지금 전 세계에서 니켈을 가장 많이 채굴하고 생산하는 국가인 만큼 거기와 연결된 이슈를 갖고 있는 에스티엑스 여러분들께서 지금 당장 주목하셔야 되고요. 연간 팔백만 톤, 이상의 수요가 있는 인도네시아 산업 중심지에 있는 제련소에다가 언제부터? 올해부터 판매를 본격적으로 개시할 예정이기 때문에 올해 내내 동안 시장에서 주목을 받을 수 있는 이슈를 가진 종목입니다. 사실 니켈 관련된 종목을 본다고 했을 때 지금 당장 가장 먼저 봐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에스티엑스고요. 두 번째 종목은 티플렉스입니다. 티플렉스는 스테인리스 봉강을 기반으로 선박, 플랜트, 반도체 등과 같은 부품 소재와 니켈 합금 등 특수 금속 소재를 생산하는 기업이고요. 이게 니켈 수요가 계속해서 증가한다고 말씀을 드렸고, 수요의 폭증에 따른 니켈 가격이 상승하게 되면은 스테인리스에 대한 판가가 올라갑니다. 당연히 영업이익률이 증가할 수밖에 없죠. 즉 니켈에 대한 사용량이 계속해서 늘어나는 현재 니켈에 대한 가격 상승에 따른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이 티플렉스고요. 반도체 설비 투자 지금 미국에서 엄청나게 일어나고 있죠. 자동차 시장 회복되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전방산업에 대한 호조에 따른 수주 증가로 인해서 실적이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 있는 티플렉스도 여러분들께서 지금부터 주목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차전지 산업이 앞으로 어느 정도의 조정이 나올지 정확한 구간을 여러분들께서 잡기보다는 폭락이 나오더라도 하락이 나오더라도 조정이 나오더라도 꾸준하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노리는 게 상당히 중요한데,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에스티엑스와 티플렉스를 통해서 시장 하락 속에서도 꾸준한 수익을 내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이 종목들을 통해서 높은 수익률을 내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최신 이슈에 대한 분석과 더 좋은 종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